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두 번째 뷰티템, 남자여 피부에 흔적을 남기지 마라. 어떤 뷰티템인지 만나보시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특입니다. 결점 없는 꿀피부를 만들어 드릴 안성맞춤 뷰티템, 음, 바로 짜자잔, 남성용 쿠션인데요. 저는 지금 세안을 깨끗이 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뭐 에센스만 살짝 발라놓은 그런 상황인 건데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잡티가 이렇게 뭐 뾰루지라든지 이렇게 피곤해가지고 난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거를 좀 이렇게만 딱 가려지면 나의 자신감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잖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딱 바로 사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자신감 업그레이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쓰리 스텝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딱 쓰리 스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쿠션 케이스 열고, 케이스 속 열고, 요 퍼프에 내용물 한번 찍고 <laughs> 열고 열고 찍고 쓰리 스텝인데요. 그래서 이마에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한번 찍고, 양볼에 한번 찍고, T존에 한번 찍고, 두드려서 가볍게 두드려서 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뭐 거의 그냥 샵인데? 그쵸? 이 정도면 뭐 거의 샵이에요. 쿨링감이 있어가지고요, 피부 온도를 싹 낮춰주니까 각질이 생기지 않고 밀착력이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쿠션의 특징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예요. 그래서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네. 자외선 프루프 제품이라서 이 쿠션만 싹 발라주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따로 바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올인원 제품이에요. 얼마나 편해요. 그쵸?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얼굴에다가 이렇게 짠 다 발랐는데 올라와 있던 트러블들이 좀 잘 커버된 것 같지 않나요? 커버력도 좋고요. 그리고 유분기도 잡아주고요. 그리고 약간 그런 것들을 잡아주다 보니까 내 피부가 좀 매끈하게 표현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발랐는데 막 옷, 옷이나 또 마스크 이런 데 좀 묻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것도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걱정 하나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이 쿠션으로 두드렸잖아요. 마스크를 씁니다. 그 다음에 누를게요. 이렇게 눌러요. 진짜 많이 두드렸네. 괜찮나?
와, 대박. <laughs> 보이세요, 여러분들? 대박이죠? 이렇게 여러분들 얼굴의 흡착력이 좋고 다른 곳으로 이염되거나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피부처럼 착 수분력, 보습력, 흡착력, 그리고 거기다 자외선 차단까지 함께 해주니까 여러분들의 자신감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피부 같죠? 괜찮네. 여러분 안녕. 짠! <laughs> 제가 이 남성용 쿠션 덕분에 오늘 무결점 피부를 갖게 됐습니다.
우와. 이특 오빠 피부톤이랑 진짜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밀착력이 엄청 좋나 봐요.
좋아요.
그리고 또 사실 우린 케이스도 신경 쓰잖아요.
음.
그렇죠.
케이스 색상이랑 디자인이 네모네모한 게 좋은데요?
계속 네모네모 하긴 해요.
예뻐요.
<laughs> 자, simple is best. 심플한 디자인과 세련된 브라운 컬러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네, 남성분들이 또 가지고 다녀도 부담스럽지 않을 그런 스타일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이 쿠션 팩트는 지난번에 제가 리뷰했었던 스틱 파운데이션과 같은 라인업인데요. 자, 우리 스틱 파운데이션보다 더 밀착력과 지속력을 높인 제품이라고 하네요.
오. 그럼 남자들도 화장할 만큼 좀 고민이 많나요, 피부에?
아무래도 그래, 이게 남자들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보여주고 싶지 않은 뭐 잡티라든지 울퉁불퉁한 여드름 자국, 막 넓어진 모공 크기를 여자들처럼 좀 커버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마찬가지인데 음.
음.
그런 여-, 남성분들의 그런 마음을 이 남성용 쿠션이 또 도와주기도 합니다. 예.
어.
음.
그런데 쿠션 양 조절 잘못하면 얼굴이 막 하얗게 뜨잖아요. 남자분들은 어떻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까요?
아, 요거 굉장히 쉬워요. 요거는 제 피부톤에 맞는 바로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남자분들이 이 쿠션을 사용하실 때 요거 쓰리 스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빠밤.
빠밤. 이 오른쪽 볼, 왼쪽 볼, 그리고 이마 세 번씩만 콕콕 찍으시면 되는데요. 열구, 콕, 콕, 콕. 세 번 찍어주신 다음에 콕, 콕, 콕 이렇게, 이렇게만 찍어줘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촉촉촉촉촉 얇게 펴발라 주시면은 세 번만.
오.
그러니까 왜냐면 남자들은 이 양 조절을 못 해가지고 막 몽달기시처럼 얼굴 막 허옇게 뜨거나 막 난리 나거든요.
맞아요. 오.
근데 이렇게 콕콕콕 찍어서 이렇게 오른쪽 볼, 왼쪽 볼 이렇게 전체적으로 톡톡톡톡 펴 발라 주시면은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오.
오.
커버가 잘 되네.
오, 진짜.
오, 빛난다, 빛난다.
이렇게 돼요. 이게 자석처럼 피부에 착 달라붙고 꼼꼼하게 달라붙기 때문에 모공이라든지 잡티를 잘 커버를 해줍니다.
음.
피부결이 일단은 굉장히 좋아 보이지 않나요?
맞아요.
네.
약간 깐달걀 같아요, 지금.
아니, 원래 아까도 좋았는데 진짜 훨씬 약간 뭔가 맑아진 느낌이에요.
네.
음, 진짜.
제가 지금 베이지 색깔을 손등에 발라봤는데요. 어, 밝은 편인 남자들을 위해서 아이보리 컬러와 그리고 피부가 약간 어두운 분들을 위해서 샌드 컬러, 이렇게 총 세 가지 컬러가 있다고 하니까 각자 피부에 맞게 골라서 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어, 커버력 진짜 좋은데요?
대단하죠?
멀리서 보면은 안 바른 것 같기도 한데 또 커버력은 좋아서 피부가 음. 원래 좋은 분처럼, 무- 물론 이특 씨는 원래 좋기도 하지만, 예.
샵 다녀온 것 같죠? 메이크업 한 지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음.
이거 한번 싹 해주니까 다시 좀 새로 메이크업 한 느낌 들어요.
<gasps> 그러게 피부에,
수정 화장 하기에도 되게 좋다.
너무 좋아요.
음, 피부에 착 밀착이 되나 봐요. 음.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쿨링감이 있어서요.
어.
밀착력이 더욱 뛰어납니다. 그 남자분들 귀찮은 거 딱 싫어하시잖아요.
음.
그래서 이 쿠션만 있으면은 선크림을 굳이 안 발라도 돼요.
이게 또 올인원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쓰리 플러스의 자외선을 막아주는 제품이라서 급하게 외출할 때 이렇게 이 남성용 쿠션 하나만으로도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외출하기에.
네, 그리고 영상에서 본 것처럼 마스크를 써도 안쪽에 묻어나는 게 덜하니까 화장품이 지워지거나 마스크가 더러워질 걱정 없이 발라도 될 것 같아요.
결점 커버 후에도 보송보송한 피부를 원하는 남자분들, 화장한 티 안 나고 매끈한 피부를 원하는 남자분들, 그리고 이제 감쪽같이 커버해주는 남성용 쿠션으로 자신감을 찾아보세요.